다음 조국 사태 관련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한 달여간은 자격 없는 국무위원과 그자를 비호하기 위한 대통령의 오만한 국정 운영이 나라를 얼마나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가족의 수사를 방해하며 법치를 무너뜨리고 국민을 기만해온 조국의 사태는 지금도 그 때가 늦었습니다. 온 가족의 계획적인 범죄를 생각지도 못한 일이라며 끝까지 국민을 기만하고 국민 분열과 혼란에 대해서는 한마디 사과조차 하지 않는 조국은 국민 분열의 불쏘시개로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극심한 갈등과 분열조차 못 본 채 하더니 대한민국 국정운영 다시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극심한 갈등과 분열조차 못 본 채 하더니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과 집권 여당의 지지율 폭락이 나오고 나서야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무자격 장관을 임명하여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린 것에 대해 국민에게 사죄하고 조국과 조국 가족에 대한 엄정한 수사로 법치와 민주주의를 정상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오만한 실정에 대한 책임이 국민의 몫으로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